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오늘 수요일이고 이제 퇴근을 하고 클라이언트 호텔에 왔어요. 여기는 오크우드 스튜디오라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오크우드 브랜드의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브랜드예요. 오크우드에는 5개 브랜드가 있는데 그중 하나의 브랜드고요. 저랑 미팅했던 지배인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So actually this is like our signature motif in that sense for this property is a red lip. Yeah, that's why you can see our colors is like a lot of red stuff.
Yeah.
Yeah. So we do get some of our in-house guests. They will come up here to have their own food, their own dinner.
클라이언트 미팅 마치고 이렇게 예쁜 선물도 받고 이제 집으로 가는 중이에요. 외근하고 집에 왔어요. 벌써 9시가 됐는데 씻기 전에 클라이언트가 준 이렇게 gift goods bag이 있어서 한번 저도 뭐 있는지 한번 보면서 기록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오, 좀 열렸네. 이렇게 예쁜 상자가 있어요. 어떡해. Power bank 보조 배터리예요. 우와, 8008A. 아이고, 갖고 오면서 틀어줬구나. 아, 여기 상징 로고가 그 입술이거든요. 오, 그래서 이렇게 power bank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건 못 쓸 것 같은데. 하여튼 요거 power bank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요 검은 박스. 박스도 되게 고급스럽고 요 로고도 심지어 느껴져요. 이렇게 단순하게 printing한 게 아니라 얘는 이건 뭐지? <gasps> 어머 어떡해. 대박. 저는 이렇게 있었을 때 USB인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게 입체감이 안 느껴져서. 근데 립스틱이에요. 아, 아니. <laughs> 립스틱 모양처럼 생긴 USB예요. 그다음에 이게 뭐야? 어머, 이거는 아이스 얼리는 ice tray인데 이게 입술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뭐 넣어서 얼리면 입술 모양처럼 나오겠죠? 와, 진짜 이거 사고 싶었는데 너무 예쁘다. 이렇게. 펜. 빨간색. Can talk, writing. 이렇게 이게 약간 그 벨벳 같은 질감이라서 펜이 딱 봐도 좋은 거네요. 있는데 저는 보조 배터리는 너무 예뻐서 <laughs> 못 쓸 것 같고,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각적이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불화사라고 해서 부처님 이빨이 있다고 하는 차이나타운의 절에 왔습니다. 동료가 불자여가지고 택시로 여기 내려다주고 저는 잠깐 기도드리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일요일 외출을 하고 있고 오늘은 그냥 평범한 일요일이긴 한데 금방 몰디브랑 sales call을 했고요. 제가 엄청 큰 리조트 계약을 따냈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외출을 하고 있습니다. 오차드 로드에 있는 로빈슨이란 백화점에 왔고 저희 친한 동료가 결혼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녀의 결혼 축하 선물, 집들이 플러스 얼마 전에 있었던 그녀의 생일까지 이렇게 다 한 번에 모아서 하는 올인원 선물을 하려고 왔는데 제가 필립스에서 가전제품을 이렇게 완전 필요한 거를 다 사줄 건데 지금 여기 도와주는 분이 없어가지고 그냥 멀뚱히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은 딱 살 아이템은 다 지금 머릿속에 정리가 된 상태라서 주문만 하면 되는데 도와주시는 분이 없네요. 필립스로 정한 이유는 가전제품 좋은 데 많은데 아무래도 좀 글로벌 브랜드고 믿을 만한 필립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필립스 제품이 되게 좋아요. 저도 여러 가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필립스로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드디어 도와주시는 분 한 분을 붙들어가지고 <laughs> 도와주고 계세요. 지금 토스터기랑 이게 드라이기? 요거는 지금 stock이 있어서 괜찮고 인덕션을 살 건데 인덕션은 지금 여기 보이는 stock은 없어가지고 지금 확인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저희가 배달시키는 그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그 사이에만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Two parcel, but if let's say upstairs output and able to pack all the items in one carton, so will be one parcel. So right now it's
일요일이고 월, 화, 수, 목 하고 금요일 날 저녁에 한국 가기 때문에 최소한 이제 식재료를 안 사야 돼요. 그래서 오늘 딱 먹을 것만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창이공항 3터미널에 있는 프렛에 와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가는 비행기 타려고 기다리고 있고 라운지를 갈 건데 그 전에 기내식을 살라고 왔어요. 기내식이 요즘 잘 입에 안 맞아가지고 프렛에서 샐러드, 아보카도랑 새우 이렇게 샀습니다. 디나타 라운지에 왔습니다. 참고로 이 라운지, 디나타 라운지는 에미리츠가 운영하는 라운지예요. 그래서 조금 다른 라운지보다 달라요. QA를 다르게 해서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quality가 좋아서 어느 공항을 가든 디나타가 있으면 저는 일부러 찾아서 오는 편이고요. 오늘도 올 수 있게 돼서 여기서 타이거 맥주 한잔 하면서 일 잠깐 하다가 이제 boarding을 한 30분 정도 있다가 할 것 같아서 잠깐 쉬다가 이제 가려고 합니다. 밤 비행기라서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저녁 잠을 한 2시간 정도 잔 상태여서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